네, 안녕하십니까. 캐치온에이아이의 한류남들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금주의 이슈 키워드와 기사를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어, 선정한 이슈 키워드는 바로 카카오입니다. 요즘 그 저희 이슈 기업 리스트에 보시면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가 연일 신고가 소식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이십오 일 현재 주당 가격이 이십육만 팔천 원이고요.
아, 그렇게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더라고요.
네.
네, 안 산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 그, 요런 어떤 실적 부분은 카카오가 그 창립 이후 역대 최고 분기별 매출과 영업이익을 달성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증권가에서 예상한 것보다도 훨씬 그 수치를 좀 뛰어넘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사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카카오에게는 기회였다는 평가고요. 언택트, 즉 비대면이죠. 네, 소비가 활성화되면서 카카오톡 선물하기라든가 요런 거, 요런 부분에 좀 이용 빈도가 많이 늘어나기도 했었고요.
네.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의 경쟁력도 향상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어떤 기대감, 어떤 심리 때문에 요즘 카카오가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두 번째 이슈 키워드입니다. 자, 셀트리온, 그리고 셀트리온 코로나 바이오가 많이 노출되고 있는데요.
음, 네.
셀트리온에서 신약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그쵸.
예, 자체 개발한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네.
그 에이치아이브이가 인간 면역 결핍 바이러스.
음. 아, 네, 네.
예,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네.
<laughs>
이게, 이게 조금 이슈가 되는 부분은 이제 셀트리온 그룹 같은 경우는 이번 코로나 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남들은 이제 다 위기다라고 하는데 오히려 여기는 이제 기회를 포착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쵸. 네. 기회를 주죠. 네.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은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이제 글로벌하게 의약품 주요 공급처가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공장 가동률이 많이 낮춰지고 있는 상황인데, 반대로 이제 셀트리온은 의약품 생산을 확대 추진하겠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지금 나선 상황이고요.
음. 네, 네. 음. 그쵸. 네. 음. 음.
씨티지 칠이 이제 셀트리온의 예, 제품명인데 이 부분의 생산은 이제 오월 이십이일 날 예, 본격적으로 생산을 확대하겠다, 예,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음. 아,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미 하-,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요.
음, 음. 투자 받았죠?
의약품 생산 시설에 셀트리온 제약의 청주 공장이 있는데 이미 그쪽에서 에프디에이 실사를 받을 때 무결점으로 통과를 했고 상업 생산에 대한 준비는 이미 예, 백 퍼센트 예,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아, 대단하네요. 음. 음. 네네네.
그 글로벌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이천억이라고 합니다.
음.
셀트리온에서는 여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케미칼 시장의 어떤 글로벌 생산에 확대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네.
우리나라 이제 바이오 산업이 이제 글로벌하게 경쟁력이 높아질 수 있는 초석을 다져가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일자리가 창출되면서 이게 정부 관계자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세 번째는 의혹, 구속, 신라젠이라고 하는 이슈 키워드입니다. 요게 이제 신라젠 지분을 불법 취득해 부당 이익을 챙긴 혐의 등으로, 어, 구속된 문은상 신라젠 대표의 구속기간이 연장됐다라는 기사가 계속, 어, 이슈가 좀 되고 있고요.
네. 신라젠은 계속 이슈가 좀 오래 가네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네, 오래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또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페이퍼 컴퍼니를 이용해서 대출로만 삼백오십억 상당의 그 비더블유라고 하죠. 신주 인수권 부사채를 불법 인수했다라는 그런 내용하고, 신약 개발 관련 특허를 비싸게 사서 또 이제 회사에 삼십억 가량의 손해를 끼친 혐의, 그리고 미공개 정보를 입수한 뒤 보유한 신라젠 주식을 팔아 시세 차익을 남긴 혐의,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큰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이슈 키워드입니다. 삼성전자, 중국 반도체.
네.
네, 중국하고 이제 어떤 관계가 있는지 내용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삼성전자가 중국 시안에 반도체 공장을 지금 설립을 하고 있는데 한 달간 오백여 명 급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오백여 명 급파라는 게 왜 이슈가 되는지 좀 내용을 보니 그 현재는 제가 이제 중국하고 어떤 출입에 대한 부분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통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아, 그쵸. 네, 네. 그쵸.
근데 중국에서 이제 삼성전자의 이번 공장과 관련된 인원 지난달에 이백 명, 이번 달에 삼백 명 해가지고 한중 기업인 신속 통로라는 제도를 이용해가지고 입국 절차를 아주 간소화해서 예, 출입을 허가를 해줬다고 합니다.
음, 네네네네. 음. 네, 네. 네, 그쵸. 음.
원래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검사를 받게 되면은 십사 일간 격리를 다 하게 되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전원 음성 판정이 나올 경우 삼 일간만 격리하고 이제 현장에 바로 투입을 할 수, 예, 예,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훨씬 더 어떤 정책적으로 많은 지원을 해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쵸. 네네네, 맞아요. 아. 음, 진짜 특별하게 했네요. 네. 음. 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에서는 이런 신속 통로 제도로 인해 가지고 대규모 인력 파견이 된 게 어떻게 보면은 이번이 처음이고 공장 인력 증설 인력, 증설 인력으로 예, 투입된 셈이고요.
음. 네네.
시안 반도체 공장은 삼성의 유일한 해외 메모리 반도체 생산 기지로 백오십억 달러 아, 규모의 투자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이 공장에서는 이제 제품이 삼 차원 구조에 만든 브이랜드 플래시의 메모리 반도체를 이제 시장에다가 예, 이제 저희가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음.
그 지난해 이제 시월에 중국의 리커창 총리가 이미 이제 삼성의 시험공장 만드는 거를 이제 축하하기 위해서 직접 투자, 투자 언급하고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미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중국과 삼성의 관계가 좀 더 이제 부드럽게 어떤 무역이 형성, 무역 체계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렇겠네요. 네. 네, 그렇군요. 자, 이번 이슈 키워드는 제주항공, 이스타, 그다음에 운항 관련된 사항입니다. 아, 이게 사실 그 저희 그 검색 랭킹에서도 계속 좀 올라오고 있는 사항 중에 하나고요. 사실 이게 당초 일정대로라고 하면 이게 지난달에 사실 마무리됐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 시점에는 언제, 언제 될지, 아니면 인수 자체가 뭐 될지 안 될지 또 모르는 상황에 좀 빠져버렸습니다. 물론 뭐 이제 표면적으로는 뭐 기업의, 해외 기업의 결함 심사가 지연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음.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그게 좀 아니지 않나라는 예, 생각이 좀 들고요. 제주항공은 사실 그 인수를 미루는 것도 한편으로는 좀 이해가 되긴 합니다. 그래서 제주항공도 일 분기에 육백오십칠억의 영업손실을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천칠백억가량의 좀 유상증자 계획도 좀 발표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사실 돈이 없다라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또 이스타항공 입장에서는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사실 이제 체불 임금이 또 이게 새로운 변수로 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항공 운항이 계속 중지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좀 문제이긴 한데, 그 이스, 이스타항공의 그 실질적인 실소유주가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이상직 국회의원 당선인이시거든요.
어,
근데 이분뿐만 아니라 이제 이스타홀딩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지 좀 해결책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제주항공 입장에서는 시간이 흐르는 것이 이제 아쉽지는 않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스타항공 입장에서는 또 반대로 헐값에 팔려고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미묘한 어떤 상황이 좀 연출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더욱 걱정되는 거는 이 와중에 이제 노동자분들이 사실 이제 실직을 하게 된다거나 이런 어떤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심히 이제 걱정스러운 이제 부분으로 이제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초기에 인수할 때는 고용승계가 이에 이루어진다라고는 조건이 포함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상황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악화돼서 음,
그쵸, 같이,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쵸. 악화되면서 이제 서로 이제 손실을 그나마 좀 덜 보기 위한 어떤 눈치싸움, 네, 이런 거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제 본 정보는 캐치온AI 서비스에서 정보를 좀 더 발췌하였으며 텔레그램에서도 관련 기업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 페이스북에서 캐치온마인드를 검색하시면 보다 더 기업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사이트 들어오시면 이 텔레그램의 무료정보받기 코너를 통해서 예, 채널에 조인만 하게 되시면 가만히 앉아 있어도 정보가 이제 알짜 정보들이 계속 이렇게 날라오거든요. 그래서, 어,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끝으로 멘트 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